이번 영상에서는 Graph Convolution Network 지씨엔에 대한 코드를 그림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 코드의 위치는 화면 상단에 있는 유알엘과 같고요. 이 유알엘로 접속하면 이 아래와 같은 웹페이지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PyGCN 안에 models 점 피와이라는 파일과 layers 점 피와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두 파일 안에 Graph Convolution이라는 클래스와 지씨엔이라는 클래스가 있는데요. 이 두 개의 클래스를 하나의 그림 안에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화면이 전체 그림인데요. 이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하고자 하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zoom in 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좌측 하단에 보면 레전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레전드를 보시면 회색으로 되어 있는 네모나 박스들은 모델의 파라미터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리고 주황색 계통의 네모 또는 박스는 노드에 관한 데이터를 담는 것이고, 파란색 계열의 녀석은 엣지에 대한 데이터를 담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노드와 엣지라는 단어는 그래프에서 나오는 용어인데요. 그래프 데이터에 대한 개념은 본 채널의 다른 영상에서 그래프 neural network를 다루는 다른 영상에서 소개하고 있으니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엣지의 경우에는 방향을 가진 엣지, 화살표로 표현할 수 있는 방향을 가진 엣지가 있는가 하면 그냥 선으로, 화살표가 없는 선으로 표현될 수 있는 엣지, 그러니까 방향이 없는 엣지들도 있는데요. 본 영상에서는 방향을 가진 엣지라고 가정을 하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고, 방향을 가진 엣지에서 그 화살표가 향하는 방향 쪽에 있는 노드를 가리켜서 target node, 그리고 그 반대쪽에 있는 노드를 가리켜서 source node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즉, source node로부터 target node 쪽으로 화살표가 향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선 전체 모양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 가로 방향으로 기다란 점선이 네 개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맨 아래에 있는 점선과 그 위에 있는 점선 사이가 한 개의 GCN layer를 의미합니다. 좀 더 정확하게는 Graph Convolution이라는 클래스에서 동작하는 내용이 이 안에 담기게 되겠고요. 맨 위에 있는 점선 두 개의 쌍도 동일하게 한 개의 layer를 의미하게 됩니다. 여기서 화살표들은 데이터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 화살표 방향이 다 아래에서 위 방향을 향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맨 아래쪽에 있는 것은 입력되는 데이터를 의미하는 것이고, 이 데이터가 가장 아래쪽에 있는 GCN layer에 입력되어져서 들어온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layer에서의 작업된 결과물은 그 위쪽에 쌓여 있는 보다 상위 layer에게 전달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이 layer 안에서 어떤 동작이 이루어지는가에 대한 내용은 Graph Convolution 클래스 안에서 정의가 되어 있어요. 즉, Graph Convolution 클래스는 지씨엔을 이루는 한 개의 layer에서 이루어지는 동작의 내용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씨엔이라는 클래스에서는 어, 이런 layer들을 쌓아서 구성되는 Graph Convolution Network 전체에 대한 구조를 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맨 아래쪽 layer의 결과물이 리턴되어져서 나오면 그것에 대해서 ReLU 함수를 적용하고 dropout을 적용하는 이런 내용은 GCN 클래스에서 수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화면 좌측에 엣지에 대한 정보를 담는 이 데이터, 입력 데이터가 지금 보이는데 이 데이터도 사실은 입력 데이터이기 때문에 개념적으로 봤을 때는 이 맨 아래쪽에서 윗방향으로 화살표로 해서 들어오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엣지 정보를 담은 데이터가 layer들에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지를 않고 GCN 클래스에서 직접 이 녀석을 가지고 layer들에게 직접 던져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좀 더 명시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림에서도 이 왼쪽에 따로 빼가지고 그려 놓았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자면 좌상단에 있는 파란색 네모 박스로 된 이 엣지 정보를 담은 데이터도 입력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 맨 아래쪽에서 윗방향으로 화살표로 해서 입력되도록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는 것이 더 적절할 것 같고요. 단지 그림에서는 실제 구현상으로는 지씨엔이라는 클래스에서 직접 요 녀석을 각각의 layer에 전달하는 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강조하고자 이렇게 그렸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입력 데이터가 들어오는 부분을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확대를 했는데도 잘 보이지 않는다, 글자가 깨져서 잘 안 보인다 하는 경우에는 아마도 영상의 화질이 낮은 상태에서 지금 보고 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상의 화질을 높여서 보시면 깔끔하게 글씨가 잘 보일 것입니다. 화면 하단에 있는 주황색 계통의 네모 박스는 노드에 대한 정보를 담은 입력 데이터가 되겠고요. 이것을 이렇게 네모 박스로 그려놓은 것은 이것을 행렬로서 생각을 하면 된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 행렬의 shape, shape은 노드의 개수 by fin 이라고 표기가 지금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노드에다가 좌우에 바를 붙여놓은 것은 노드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에프아이엔에서 F는 feature의 앞글자를 딴 것이고요. E는 input, 입력이라는 단어죠. input의 앞글자를 딴 것입니다. 즉 이 입력 데이터에서 각각의 노드가 feature들로서 표현이 될 수가 있는데 그 feature가 몇 개이냐, 그래서 좌우에 바를 또 씌워 놓은 것이죠. 그래서 입력 데이터에 대한 각각의 노드가 몇 개의 feature로 표현되는지, 즉 feature dimension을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가 윗방향으로 쭉 화살표를 타고 올라가면서 다른 어떤 네모 박스와 함께 모종의 연산을 취하고 얻은 새로운 네모 박스가 되는데, 이것은 노드의 새 정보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그 아래쪽에서는 노드의 옛 정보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이 가로 점선을 기준으로 해서 점선 아래쪽에 있는 이 데이터는 layer 바깥에 있는 데이터이고, 입력 데이터이고, 그리고 점선 위쪽은 현재의 분석하고자 하는 그 layer잖아요. 그래서 이 layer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layer 바깥쪽에서 들어오는 이 데이터는 옛 정보, 구닥다리 정보에 불과하고, 이 데이터를 나의 layer 안에서 모종의 가공을 해서 얻어낸 정보니까 이 정보야말로 새로운 정보다 라고 개념적으로 표기하기 위해서 노드의 새 정보다, 노드의 옛 정보다 라고 써보았습니다. 자, 그럼 어떤 연산이 취해지는지를 살펴보자면 이 노드의 옛 정보를 담은 행렬, 매트릭스가 올라오고, 그리고 모델이 갖고 있었던 파라미터예요. 이거 회색이죠. 모델이 갖고 있었던 파라미터가 있는데 이 파라미터도 지금 매트릭스입니다. 그래서 이 매트릭스와 매트릭스 간의 내적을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내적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내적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shape은 이 위쪽에 있는 것과 같이 노드의 개수 by fout 이라는 shape을 갖는 형태가 됩니다. 앞서서 에프아이엔에서 F는 feature를 의미하고 E는 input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과 유사하게 에프아웃에서도 F는 feature를 의미하고 out은 output, 출력이라는 단어죠. output에서의 앞글자를 딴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layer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에프아이엔이라는 것은 나의 layer에 들어오는 입력 데이터가 몇 개의 feature로서 표현이 되고 있는가, feature dimension을 의미하는 것이고, 에프아웃이라는 것은 나의 layer에서 출력물로 제공할 노드의 새 정보가 몇 개의 feature로서 표현이 될지 그 개수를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노드의 새 정보를 담은 이 매트릭스를 구했는데요. 이것이 위로 올라갈 때 또 다른 어떤 녀석과 다시 내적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떤 녀석과 내적이 되는지를 좀 보자면, 자, 좌상단에 있었던 저 엣지 정보를 담은 매트릭스가 여기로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엣지 정보를 담은 요 매트릭스와 그리고 방금 우리가 구했던 노드에 대한 새 정보를 담은 매트릭스가 내적이 되게 되는 거예요. 좌상단에 있는 노드의 정보를 담은 저 녀석을 좀 클로즈업해서 좀 보자면 이 녀석의 shape은 노드의 개수 by 노드의 개수가 되겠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일 위에서 왼쪽에 있는 요 어떤 값이 있다면 이 값이 의미하는 것은 첫 번째 노드가 또 첫 번째 노드, 자기 자신으로 향하는 엣지가 존재하는지 여부를 담는 그런 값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아래쪽에 있는 어떤 또 값이 있다면 그 값은 두 번째 노드가 소스 노드가 되고 첫 번째 노드가 타겟 노드가 되어서 두 번째 노드로부터 첫 번째 노드로 향하는 엣지가 존재하는지 여부에 대한 정보를 담는 녀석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매트릭스에 이렇게 군데군데 빵꾸가 뚫려 있는 게 있는데요. 이 빵꾸가 의미하는 것은 엣지가 없다는 것을 의미해요. 예를 들어서 두 번째 노드에서 첫 번째 노드로 향하는 엣지가 없다. 뭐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엣지 정보를 담은 요 데이터의 shape은 노드의 개수 by 노드의 개수다 라는 점을 분명히 기억을 하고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합시다. 바로 이 부분이죠. 노드의 새 정보를 담은 이 매트릭스와 그리고 왼쪽에서 들어오는 것은 노드의 개수 by 노드의 개수 shape을 가진 그 매트릭스죠. 그게 왼쪽에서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적을 수행하게 되면 그 내적의 결과물로서 얻는 이 위에 있는 녀석, 이 녀석의 shape은 노드의 개수 by f out이 됩니다. 아래쪽에 있는 노드의 새 정보를 담았던 그 매트릭스와 shape은 똑같죠? Shape은 똑같지만 이 위에 있는 녀석이 담는 정보는 이제 달라지게 됩니다. 노드의 새 정보를 담았던 매트릭스에 엣지 정보를 담고 있는 그 매트릭스 정보가 합쳐지면서 결국은 각각의 노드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각 노드의 adjacent한 노드들, 이 인접한 노드라고 하는데요. 인접한 노드들에 대한 정보를 다 합산한 형태로서 얻어지게 됩니다. 살짝 복잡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Social network service, 에스엔에스를 예로 들어보자면 에스엔에스상에서 나에 대한 정보는 나 자신에 대한 정보로서만 표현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요를 눌렀던 사람들, 내가 follow를 했던 그 사람들에 대한 정보도 사실은 나, 내가 누구인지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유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령 내가 A라는 가수를 좋아하고 B라는 운동선수를 좋아해서 이 두 사람을 follow하고 있다면 이 가수와 운동선수가 어떤 사람인지가 결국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어느 정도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과정이 엣지로 연결된 노드들의 피처 값들을 합산하는 형태로서 구해지고 있는 것이고요. 이때 그렇게 엣지로 연결된 노드들은 뭐 neighbor node라고 부르기도 하고 adjacent node라고 부르기도 하고 네, 그런 다양한 용어로 불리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얻어진 결과물은 layer 바깥쪽으로 출력물로서 나가게 되겠고요. 이 결과물이 상위 layer로 전달되기 전에 GCN 클래스에 의해서 ReLU 함수와 dropout이 적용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을 전달받은 상위 layer에서도 지금까지 설명했었던 이 동작, layer 안에서 이루어지는 동작이 동일하게 수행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위 layer에서도 그 동작을 위해 엣지 정보를 담은 입력 데이터를 취해서 동작을 수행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Graph Convolution Network의 코드를 그림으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본 채널에 올라와 있는 Graph Attention Network에 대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 큰 틀에서 보자면 Graph Attention Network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